주식 투자로 돈을 잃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시장의 다음 움직임을 예측하려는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우리가 똑똑해지려고 노력할수록, 더 많은 정보를 찾아 헤맬수록 우리는 더 깊은 실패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는 이 함정을 꿰뚫어보고 성공적인 투자는 아이큐나 예측 능력이 아닌 전혀 다른 곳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인간은 태생적으로 투자 시점을 선택하는데 실패하도록 설계된 존재입니다. 우리의 뇌는 단기적인 위협에 반응하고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도록 진화했기 때문이죠. 이 본능이 금융시장에서는 치명적인 도구로 작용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주식을 샀는데 떨어져서 불안하고 오르면 금방 팔고 싶어서 안달이 난 경험이 있다면 오늘 이야기가 바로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순환의 고리를 끊어낼 지혜를 얻고 싶으시다면 채널을 고정해 주시고 잠시 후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흔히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어떤 종목이 유망한가? 하지만 피터 린치에 따르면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순서입니다. 가장 먼저 던져야 할 질문은 외부가 아닌 바로 우리 자신을 향해야 합니다. 거울을 보고 스스로에게 세 가지 질문을 던지기 전에는 그 어떤 유망 종목 정보도 무용지물입니다. 첫 번째 질문, 내 집이 있는가? 이것은 단순히 주거의 안정을 묻는 것이 아닙니다. 린치는 주식 투자보다 내 집 마련을 우선시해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왜일까요? 집은 대부분의 사람에게 가장 훌륭하고 성공적인 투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주위에서 주식 투자했다가 전 재산을 날렸어라는 말은 흔히 들어도 집에 투자했다가 완전히 망했어라는 말은 듣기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집은 투자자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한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지렛대 효과입니다. 우리는 보통 집값의 일부, 예를 들어 이십 퍼센트만 계약금으로 내고 나머지는 은행 대출을 이용합니다. 만약 오억짜리 집을 자기 돈 일억을 들여 산 뒤 집값이 일 년에 오 퍼센트만 올라도 원금 일억 대비 수익률은 무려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여기에 대출 이자에 대한 세금 공제 혜택까지 더해지죠. 하지만 더 중요한 심리적 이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요일 신문 부동산면에 집값 추락이라는 헤드라인이 실렸다고 해서 월요일 아침에 당장 집을 팔아버리지 않습니다. 텔레비전 화면 하단으로 우리 집 시세가 실시간으로 흘러가지도 않고 뉴스 앵커가 오늘 가장 활발하게 거래된 아파트 목록을 보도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집을 평균 칠 년 이상 장기 보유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뉴욕 증권거래소의 주식은 일 년이면 팔십칠 퍼센트가 주인이 바뀝니다. 스마트폰으로 즉시 팔 수 있는 주식과 이사 트럭을 불러야 하는 집 사이에는 엄청난 심리적 안정성의 차이가 존재합니다. 사람들은 부동산 시장에서는 몇 달을 들여 꼼꼼히 분석하고 전문가가 되지만 주식 시장에서는 단 몇 분 만에 전자레인지를 고르는 것보다도 못한 시간을 들여 투자하고 돈을 잃습니다. 이 첫 번째 질문은 우리가 장기 투자의 본질을 이해하고 실천할 준비가 되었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 나는 이 돈이 필요한가?
이것은 투자의 가장 근본적인 원칙과 연결됩니다. 가까운 미래의 생활에 영향을 받지 않을 만큼의 돈, 즉 완전히 잃어도 되는 돈으로만 주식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이에서 삼 년 뒤 자녀의 대학 학비로 써야 할 돈을 안정적인 우량주에 넣어 재산을 불리려는 생각은 유혹적이지만 가장 위험한 발상 중 하나입니다. 십 년, 이십 년 뒤의 주가는 비교적 예측하기 쉽지만 이에서 삼 년 뒤의 주가는 동전 던지기와 다를 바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우량주라도 삼 년 이상 바닥을 헤맬 수 있습니다. 만약 시장이 그 기간 동안 침체에 빠진다면 당신의 자녀는 명문대가 아닌 야간 학교에 다녀야 할지도 모릅니다. 급한 돈, 빌린 돈으로 하는 투자는 시장의 작은 흔들림에도 평정심을 잃게 만들고 결국 최악의 시점에 모든 것을 던져버리게 만드는 방아쇠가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뛰어넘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주식 투자로 성공할 자질, 즉 심리적 무장을 갖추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놀랍게도 그 자질은 천재적인 두뇌와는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너무 똑똑한 사람들은 주식시장에서 실패할 확률이 더 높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 번째 질문, 내게 주식 투자로 성공할 자질이 있는가? 피터 린치가 말하는 성공 투자자의 자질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내심, 자신감, 상식, 고통에 대한 내성, 초연함, 고집, 겸손, 유연성, 독자적으로 조사하려는 의지, 실수를 기꺼이 인정하는 태도, 그리고 시장 전체를 뒤덮는 공포를 무시하는 능력. 이 목록 어디에도 높은 아이큐나 경제학 박사 학위는 없습니다. 오히려 린치는 최상의 투자자들이 아이큐 상위 삼 퍼센트와 하위 십 퍼센트 사이에 어딘가에 분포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진정한 천재들은 세상을 너무 복잡한 이론으로 분석하려다 실제로는 훨씬 단순하게 움직이는 주식의 본질을 놓치기 쉽다는 것입니다. 주식시장은 완벽한 정보가 주어지는 과학 실험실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명확해졌을 때는 이미 이익을 얻기엔 너무 늦은 시점입니다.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고 확신을 얻으려 하는 과학적 사고방식은 오히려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불완전한 정보 속에서 상식과 조사를 바탕으로 결단을 내리는 능력이 훨씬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인간의 본성과 육감의 유혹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우리 대부분은 스스로에게 미래를 예측하는 능력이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시장이 붕괴하기 직전인 천구백칠십이 년 말 투자자문 뉴스레터의 낙관론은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반대로 끔찍한 약세장이 끝나고 거대한 강세장이 시작되던 천구백팔십이 년 초 뉴스레터의 오십오 퍼센트는 비관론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는 전문가들이 어리석어서가 아닙니다. 긍정적인 뉴스가 대중에게 완전히 스며들어 모두가 낙관론에 빠졌을 때 시장은 이미 꼭대기에 도달한 것입니다. 인간은 태생적으로 투자 시점 선택에 실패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경솔한 투자자는 걱정, 충족감, 항복이라는 세 가지 감정의 셔틀을 영원히 반복합니다. 시장이 하락하면 걱정 때문에 좋은 주식을 싸게 살 기회를 놓칩니다. 이후 주식을 비싼 값에 매수한 뒤 주가가 조금 오르면 충족감에 빠져 기업의 기초 체력을 점검해야 할 시점을 무시합니다. 마침내 경기가 침체되고 주가가 매수가 아래로 떨어지면 공포에 질려 항복하며 모든 것을 헐값에 팔아치웁니다. 스스로 장기 투자자라고 믿었던 사람조차 시장이 폭락하면 단기 투자자로 돌변해 큰 손실을 확정짓습니다. 진정한 역발상 투자자는 단순히 남들이 살 때 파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시장이 공포에 질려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월스트리트가 하품하는 종목을 조용히 매수하는 사람입니다.
비결은 자신의 육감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육감을 의심하고 자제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의 근본적인 가치가 변하지 않는 한 꿋꿋하게 주식을 보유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투자 성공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당신은 스스로를 진단했고 여윳돈을 마련했으며 감정을 다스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시장 상황을 물어봐도 될까요? 피터 린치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절대로 묻지 마라. 분명히 말하지만 주식시장을 예측해야만 돈을 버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래야 했다면 피터 린치 자신도 단 한 푼도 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끔찍한 폭락장이 펼쳐지는 순간에도 항상 시장의 중심에 있었지만 단 한 번도 폭락을 사전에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여름 다우지수가 천 포인트 폭락하기 직전에도 그는 자신은 물론 그 누구에게도 경고하지 못했습니다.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이죠. 미국에는 약 육만 명의 경제학자가 있습니다. 이들의 주된 임무는 경기 침체와 금리의 방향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 중 누군가가 연속해서 단 두 번만이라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다면 그는 지금쯤 카리브해의 개인 섬에서 여유를 즐기는 백만장자가 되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기로 그들 대부분은 여전히 월급을 받으며 일하고 있습니다. 예측이 그만큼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시장에 대한 예측이 얼마나 무의미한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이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피터 린치가 사교 파티에 참석한 경험을 통해 만들어낸 칵테일 파티 이론입니다. 이 이론은 시장의 온도를 측정하는 놀랍도록 정확한 온도계 역할을 합니다. 일 단계. 당신이 파티에 가서 직업이 펀드 매니저라고 밝힙니다. 사람들은 공손하게 인사를 나눈 뒤 슬그머니 당신을 피해버립니다. 그리고는 치과 의사에게 다가가 충치 치료에 관해 열띤 토론을 벌입니다. 아무도 주식에 대해 묻지 않고 오히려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때가 바로 시장이 곧 상승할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이 단계. 시장이 일 단계보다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펀드 매니저라고 하면 사람들은 당신 곁에 잠시 머물며 주식시장은 너무 위험하죠라고 말한 뒤 다시 치과 의사에게로 갑니다. 여전히 주식보다는 치과 이야기가 더 인기 있는 주제입니다. 삼 단계. 시장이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이제 파티의 주인공은 치과 의사가 아니라 바로 당신입니다. 저녁 내내 사람들이 당신을 둘러싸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묻습니다. 심지어 아까 당신을 피했던 치과 의사마저 다가와 투자 조언을 구합니다. 파티에 모인 모두가 특정 종목에 투자한 경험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합니다. 사 단계. 여전히 사람들이 당신 주위를 둘러싸지만 상황은 역전됩니다. 이제는 그들이 당신에게 종목을 가르쳐주기 시작합니다. 치과 의사가 서너 가지 최신 정보를 속삭여주고 며칠 뒤 신문에서 확인해보니 그가 추천한 종목들이 모두 급등해 있습니다. 이웃 사람이 추천해준 주식을 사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시장이 정점에 도달해 곧 추락할 것이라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항상 과거에 일어났던 일에 대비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겪은 사람들은 다음에도 은행 시스템의 붕괴를 걱정했고 닷컴 버블을 겪은 사람들은 기술주 거품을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늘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새로운 방식으로 찾아옵니다.
이천이십 년 시장을 붕괴시킨 것은 금융 시스템이 아닌 바이러스였습니다. 다음 위기는 지난번과 절대로 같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시장을 예측하고 대비하려는 노력은 룸미러를 보면서 전속력으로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는 한 주식시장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곳은 단지 누군가 바보 같은 제안을 하고 있는지 참고 삼아 살펴보는 장소에 불과하다. 이 말의 의미는 시장 지수나 전체적인 분위기는 투자 결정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의 가치뿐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회사의 주가는 일곱 달러에 불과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당시 시장 상황이 어떻든 상관없이 이 위대한 회사의 가치를 알아보고 이천 달러를 투자했다면 그 돈은 현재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무려 수십억 원으로 불어났을 것입니다. 버핏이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가 된 이유는 시장을 예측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단지 수익성 높은 기업을 찾아내는 데 집중했을 뿐입니다. 그는 심지어 시장이 너무 과열되어 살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을 단 하나도 찾을 수 없게 되자 투자자들의 돈을 모두 돌려주고 펀드를 해산시킨 전무후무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끔찍한 시장 상황에서도 돈을 벌 수 있고 활활 타오르는 강세장에서도 돈을 잃을 수 있습니다. 피터 린치의 포트폴리오에서 십 배 수익을 안겨준 텐배거 종목 중 상당수는 약세장에서 가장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패스트푸드 체인 타코벨은 두 번의 불황기 내내 주가가 올랐습니다. 시장이 하락했던 천구백팔십일 년은 금융회사 드래피스를 매수하기에 가장 좋은 시점이었습니다. 그 후 이 주식은 두 달러에서 마흔 달러로 상승하며 이십 배의 수익을 안겨주었습니다. 만약 당신이 시장의 방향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수정 구슬을 가지고 있다고 해도 결국 올바른 종목을 선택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항공산업의 호황을 예측했더라도 곧 파산할 피플 익스프레스나 경영 부실에 시달리던 팬암에 투자했다면 재산을 모두 날렸을 것입니다. 시장이 당신의 잘못된 선택을 구제해주리라 믿는다면 차라리 카지노에 가는 편이 낫습니다. 어느 날 아침 올해 시장이 오를 것 같으니 주식을 사야겠어라는 생각이 든다면 증권사로부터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당신이 걱정해야 할 것은 시장이 아니라 당신이 투자한 회사의 신제품 브리토 슈프림이 잘 팔리고 있는지, 경쟁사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와 같은 것들입니다. 종목만 잘 고른다면 시장은 알아서 제갈 길을 갈 것입니다. 내가 주식을 사야 할 유일한 신호는 내가 좋아하는 회사를 합리적인 가격에 발견했을 때입니다. 이런 회사를 찾았다면 지금이 너무 이른 시점인지 혹은 너무 늦은 시점인지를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투자는 종종 포커 게임, 그 중에서도 일부 카드를 공개하고 진행하는 스터드 포커에 비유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기업이 발표하는 실적, 신규 시장 진출, 자회사 매각과 같은 새로운 정보들은 마치 테이블에 뒤집어지는 새로운 카드와 같습니다. 우리는 이 카드들을 보며 승리 확률을 계속해서 다시 계산해야 합니다. 포커 테이블에서 계속 돈을 버는 사람은 항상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패가 좋을 때 판돈을 올리고 불리해지면 미련 없이 게임을 포기할 줄 압니다. 반면 계속해서 돈을 잃는 사람은 나쁜 패를 들고도 기적을 바라며 끝까지 따라가다 비싼 대가를 치릅니다. 월스트리트나 스터드 포커나 기적은 흔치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성공하는 사람들도 주기적으로 손실을 보고 좌절을 맛보며 예기치 못한 사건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끔찍한 폭락이 와도 게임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열 종목 중 여섯 종목만 성공해도 월스트리트에서 부러움을 살만한 실적을 올리기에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확률이 우리에게 유리한 게임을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결국 투자의 위험은 그 주식이 어떤 산업에 속해 있느냐보다 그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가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충분한 연구 없이 우량주에 투자하는 것은 위험한 도박이 될 수 있고, 반대로 철저한 분석을 거친다면 위험해 보이는 기업에 대한 투자가 오히려 훨씬 안전할 수 있습니다. 불확실성을 감수하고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이 얻는 가장 큰 이점은 올바른 선택을 했을 때 주어지는 비범한 보상입니다. 이제 당신은 주식시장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 시장의 소음에 귀를 닫고 기업의 본질에 집중하십시오. 당신의 가장 큰 적은 월스트리트의 전문가나 예측 불가능한 경제 상황이 아니라 거울 속에 비친 당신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성공 투자의 여정은 시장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이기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